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우리 집 2층으로 올라가는 곳입니다. 2층에 제가 올라가는 이유는 노래를 한번 불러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2층에는 노래방 기계가 설치되어 있는데, 요 의자, 아니, 이 테이블은 제가 한번 자랑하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의자까지 이렇게 세트로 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뭘로 만들었냐 하면 오토바이 바꾸입니다. 오토바이 바꾸. 자, 위에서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꾸를 오토바이 바꾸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카메라를 설치하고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아, 이제 텔레비가 왜 저렇게 깜빡깜빡하지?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향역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여. 코스모스 안겨준 전 고향여, 다청이 손잡고 고개마루 넘어서 갈때 흰머리 날리면서 달려온 어머님 홀산고 바라보았네. 멀어진 나의 고향여. 네, 첫 곡은 실패했습니다. 볼륨이 안 맞아가, 키가 안 맞아가지고 다시 조정을 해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노래는 밤차입니다. 위정희의 밤차. 예, 노래를 엄청 좋아하는데, 노래를 엄청 좋아하는데 노래를 엄청 못 부릅니다. 자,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Let's go! 밤차를 내님 싣고 떠나가네. 서러운 내 방만 남겨둔 채로 무심히 떠나는 남자 나를 두고 어딜 갔나 한 번 떠나는 님은 기적일 때 사랑도 오네. 아, 정만 남기고 밤차는 가네. 예, 모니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편집을 할 줄 몰라서 엔간하면 그냥 통과입니다. 예. 모니터 해봐서 <laughs> 엔간하면 안 잘립니다. 예. 자, 모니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니터를 해봤는데 예, 합격입니다. <laughs> 엔간하면 합격 줍니다, 저는. 자, 다음은 사랑의 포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들어 잠깐 꼼짝 말아라. 넌 이제 나의 포로다. 딴 마음 먹지 마. 너를 위해 나는 목숨을 건다. 이리 보고 저리 보고 또 또 봐도 나에겐 너뿐이란다. 이리 보고 저리 보고 또 또 봐도 너에겐 나뿐이잖아. 누가 뭐래도 흔들리지 마. 네 맘대로 떠나면 안 돼. 손들어 꼼짝 마. 손들어 꼼짝 마. 난 이제 내 사랑이야. 랄라랄랄랄랄라 랄라랄랄랄라 랄라랄랄랄라 랄라랄랄랄라. 손들어 잠깐 꼼짝 말아라. 넌 이제 나의 포로다. 딴 마음 먹지 마. 너를 위해 나는 목숨을 건다. 이리 보고 저리 보고 또 또 봐도 나에겐 너뿐이란다. 이리 보고 저리 보고 또 또 봐도 너에겐 나뿐이잖아. 누가 뭐래도 흔들리지 마. 네 맘대로 떠나면 안 돼. 손들어 꼼짝 마. 손들어 꼼짝 마. 너는 이제 내 사랑이야. 나를 저리 보고 또 봐도 나에겐 너뿐이란다. 이리 보고 저리 보고 또 또 봐도 너에겐 나뿐이잖아. 누가 뭐래도 흔들리지 마. 네 맘대로 떠나면 안 돼. 손들어 꼼짝 마. 손들어 꼼짝 마. 너는 이제 내 사랑이야.
산들아 꼼짝마, 산들아 꼼짝마, 너는 이제 내 사랑이야. 아직 안 끝났노? 빨리 끝내라. 아, 끝났네요. 자, 다음 곡은 예, 모니터 한번 해보고 예, 다음 곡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웃지 마시고 응원의 박수 좀 보내주십시오.
제가 어떻게 춤을 춰야 하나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전문적으로 하기엔 조금.
예, 이번 곡은 마지막 곡으로 예, 아이 좋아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요거를 예, 얼굴을 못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예, 얼굴이 안 나왔는데 마지막 곡은 제 얼굴이 나옵니다. 못생겼지만 얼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점수를 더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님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당신께 사랑을 맡기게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딱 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아, 이런 망신이 있나. <laughs> 예, 제가요 이렇게 노래를 못하지만 라이브를 했어야 재미있는데 다음에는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좀, 예, 방송이 좀, 예, 망신도 떨고 이래야지 재미가 있을 것 같아갖고 좀, 예, 노래는 잘 할 줄 모르지만 다음에는, 예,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다들 서로 거리두고 있어? 그래서 우리가 아무래도.